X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 생각에는 고가와 저가의 효력 차이가 그 가격만큼 나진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생각하는 원료비도 있을 것이고 이미지 마케팅 비용, 예쁜 용기에 예쁜 박스에 담겨 있어야지만 이 구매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비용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실제로 내가 사는 화장품이 크림 한 통에 10,000원짜리가 있고 어떤 크림은 50만 원짜리가 있어요. 그럼 50배의 효과가 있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똑같은 아모레퍼시픽에 설화수가 있어요. 설화수는 굉장히 백화점에서 고가로 판매가 되고 있고 실제로 가격대가 수십만 원대 하고 있죠. 근데 같은 제조사에서 나오는 한율이라는 브랜드도 똑같이 한 방에 거의 비슷한 컨셉을 갖고 있어요. 하지만 가격 차이는 되게 많이 나죠. 굉장히 좋은 원료를 쓰면 좋은 효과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같은 회사에서 개발을 같이 하잖아요. 그래서 다 나눴어요. 내가 몇십만 원 주고 비싼 설화수 크림을 쓰는 것보다 효율적으로 보려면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똑같은 동일 회사의 제품을 쓰는 게 효과가 더 좋다라는 거죠. 가성비로 치면. 그리고 나한테 내 피부의 특성을 먼저 알아야 돼요. 내가 지성인지 또는 건성인지 복합성인지, 이 크림을 발랐을 때 이 크림이 잘 흡수가 되는지, 가장 잘 맞는 또는 내 피부가 선호하는 타입을 잘 찾아서 그게 세럼인지 크림인지 에센스 타입인지 앰플 타입인지 찾아서 내가 사고 싶은 크림이 예를 들어서 10만 원이 넘어. 그럼 그 제조사 뒤를 딱 돌려서 보고 그 회사의 좀 저렴한 중가 브랜드를 찾는 게 가장 좋겠죠. 두 번째는 요즘 온라인에 너무 가격적인 혜택이 좋은 게 있지만 실제로 비싼 거 싸게 파는 게 아니라 정말 싸게 만들어서 싸게 파는 제품들이 많아요. 그럴 때는 저는 꼭 얘기 드리고 싶은 게 뒤에 제조사를 꼭 한번 보세요. 우리가 알고 있는 대기업은 아니더라도 제조사가 너무 영세하거나 너무 조그만한 데 사면 뭐가 안 된다? 품질 관리가 안 돼요. 그 제조사 인터넷 바로 나오거든요. 그 제조사가 인터넷 쳤을 때 정말 나오는 회사인지 그것만 한번 확인을 하고 구매를 하시는 게 팁인 것 같아요.